선급 비용은 미리 지급한 비용이라는 의미입니다. 돈은 지금 지급했는데 비용 처리는 미래에 한다는 의미죠. 선수수익은 미리 지급받은 수익입니다. 돈은 지금 받았는데 수익 처리는 미래에 한다는 의미죠. 예를 들어서 요즘 넷플릭스 같은 월구독 서비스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월구독 서비스인데 1년을 서비스 한 번에 제공을 하게 되면 할인이 많이 돼서 24년 1월 1일에 120만원짜리 구독료, 즉 월 10만원 해당하는 서비스를 일괄 지불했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현금 120만 원이 지불됐고 선급 비용으로 120만 원을 잡아놓죠. 그렇지만 이 서비스는 매달 10만 원치에 해당하는 비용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달 한 달 한 달이 지날수록 10만 원 처리로 비용 처리를 합니다. 반면 컨텐츠를 제공한 입장에서는 선수수익으로 120만 원을 잡고 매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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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수익 10만 원을 줄이고 수익으로 10만 원을 인식합니다.